정수기 점검원으로 하루 평균 10여 곳을 오가면서 일하는 손영숙 씨입니다. 요즘 같은 무더위에 예약 일정 등이 갑자기 취소되면 쉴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.
저희는 이제 고객과 시간 약속을 정해서 가고 움직이는데 중간중간 펑크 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때는 차 안에서 쉬거나 편의점 가거나.
방문 점검원이나 배달기사 등은 근로기준법상 노동자가 아니어서 제대로 된 휴게 시설을 보장받기 어렵습니다. 여름에는 폭염과 장마, 겨울에는 한파를 스스로 감당해내고 있습니다.
더운 여름에 사실 마음 편히 쉬기보다는 이 쉬는 것조차도 돈이 아까워가지고 오히려 그냥 거리에서 일거리를 기다리는 상황들이 많았고요.
이들을 돕기 위해 충북에선 처음으로 청주시가 이동노동자 전용 쉼터를 열었습니다. 냉난방 시설과 정수기, 안마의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췄습니다. 여성 전용 휴게 공간도 별도로 마련됐고 방범용 카메라도 설치했습니다. 지역 이동노동자 누구나 출입문에 신용카드를 인식해 신원 확인을 거치면 24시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
낮 시간대는 배달 라이더분들이 주로 이용하시고요. 저녁 시간대나 심야 시간대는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주로 이용하시는 위치라 저희가 이 위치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.
청주시는 이동노동자들의 쉼터 출입 기록 등 수요를 분석해 추가 설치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. KBS 뉴스 조진영입니다.